예, 수상 소감 뭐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죠.
네, 진짜 좀 굉장히 과분한 상을 받은 것 같아서 아직까지 실감이 잘 안 나는데요. 좀 전에 올라가서 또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내려왔는지 잘 기억이 안 납니다. 근데 뭐 이렇게 상 주신 만큼 내년에 더 이렇게 많이 웃겨라라는, 진짜 개그맨으로서 많이 웃겨라라는 상으로 알아듣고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감사드리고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까 제가. <laughs> 아무튼 올 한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Let It Be 사랑해주신 직장인분들께도 꼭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새해 소감, 새해 인사.
새해 인사 한 번만. 예, 여기 카메라들 한번 쭉 둘러보시면서요.
네. 네, 이제 2015년이 이제 곧 다가옵니다. 2015년 한 해 동안 또 이제 올해 못 이루신 게 있다면 내년에 또 이제 다 이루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웃음 잃지 마시고요. 제가 또 열심히 웃겨드리겠습니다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다들 행복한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예, 감사합니다.